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시록 10분 강해 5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3장의 10번째 강해로 열린 문이라는 주제로 빌라델비아 교회에 보내시는 예수님의 편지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시록 3장 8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1260년간의 기나긴 중세 암흑시대가 1798년 교황권의 몰락으로 드디어 끝나게 되었으며 종교 자유의 물결이 누구도 저항할 수 없는 대세로 유럽 세계를 덮게 되었습니다. 산업화로 인한 근대화의 물결 역시 빠르게 밀어닥쳐와서 온 사회를 덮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 12장 4절에 예언된 대로 교통수단의 획기적 발명으로 전 세계를 빠르게 여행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인쇄술과 통신수단의 발명과 함께 폭발적인 지식의 증가로 엄청난 새 시대가 인류 앞에 열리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2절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고린도전서 16장 9절 내게 광대하고 공효를 이루는 문이 열리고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니라. 사도행전 14장 27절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고하고. 사도 바울은 이 말씀들에서 보는 것처럼 복음의 문을 가장 중요한 열린 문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시대에 주님께서는 오랜 세월 억눌리고 닫혀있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게 하시려고 선교의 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드디어 기나긴 밤이 끝나 여명이 밝아오고 있었으며 주님의 은혜로 신실한 복음의 일꾼들이 여러 곳에서 준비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데교회 시대 형식적으로 죽은 개신교회에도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소수의 성도들이 뿌린 씨앗이 발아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선교단체로는 모라비아 형제 선교단이 있는데, 이 단체는 젊은 시절 주님께 자신을 바친 친센도르프 백작이 세운 신앙과 선교를 위한 단체입니다. 그는 자신이 물려받은 봉건 영지를 헤른훗, 곧 독일어로 주님의 언덕이라 이름 짓고 신앙의 박해를 피하기 위해 유럽 각지에서 온 그리스도인들을 따뜻하게 맞아들였고, 이들과 함께 끊이지 않는 기도의 등불을 100년 이상 밝혔으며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이들 외에도 개신교가 시작된 유럽 대륙의 각 곳에서 진리를 깨달은 종교개혁의 진실한 후예들이 선교를 위해 자원하여 헌신하게 되었으며, 이로 인해 18세기는 뜨거운 선교열이 타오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하늘에서 성소 정결 사업이 시작되었으며 빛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 이 중요한 진리가 밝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열린 문에 관한 진리입니다. 계시록 11장 19절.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이 구절은 대단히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언약궤가 있는 곳은 둘째 칸인 지성소입니다. 지상에 있던 성소는 십자가로 끝났고 예수님은 승천하신 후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중보를 하고 계시며 대속죄일에 성소 정결 사역을 하시기 위해 지구 역사의 마지막 시대의 둘째 칸인 지성소 봉사를 이제 하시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1절 2절. 이제 하는 말에 중요한 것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 그가 하늘에서 위엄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장막에 부리는 자라. 이 장막은 주께서 베푸신 것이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니라. 성소의 봉사는 날마다의 성소 봉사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의 지성소 봉사로 구분합니다. 예수님은 히브리서 9장 12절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으므로 대속죄일도 세상 역사의 마지막에 단 한 번 있게 됩니다. 이 예언된 기간이 2300주야의 끝인 1844년입니다. 다니엘 8장 14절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으리라 하였느니라.
대속죄일은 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날입니다. 그동안 드린 제사의 효력이 모든 죄인들에게 어떻게 미쳤는지 판가름 나는 날입니다. 아직도 용서받지 못한 죄가 남아있는 신자는 마지막 회개할 기회가 이 기간 동안에 주어지고 최종적으로 용서받은 죄의 기록이 깨끗하게 도말됩니다. 이 죄를 도말하시는 일은 하늘 법정에서 심판이 진행되어 선고가 내려지는 것을 뜻합니다. 의롭고 공정하신 하늘 재판장께서 온 우주와 천사들 앞에서 명명백백히 밝히시는 공개 재판입니다. 이 심판의 진리는 다니엘 7장 9절로 10절 그리고 계시록 20장 12절로 13절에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심판은 의인들을 위한 심판입니다. 악인들을 심판하는 일은 천년기 동안 별도로 진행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입니다. 이 재림전 심판이 마칠 때 하늘 지성소의 죄의 기록이 도말됨과 동시에 성도들의 마음에서 죄된 본성과 죄의 기록, 죄의 상처까지 깨끗이 도말되어 흠이나 점도 없는 완전한 상태가 됩니다. 이로써 승천하기에 적합한 완전한 의인으로 완성됩니다. 이것이 재림전 심판에 대한 진리이며 구약의 성소 제도가 가르치는 진리의 완결판입니다. 이 진리를 수많은 신자들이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성소 진리를 깊이 연구하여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성소의 봉사가 시작됨과 동시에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약궤가 열려 하나님의 십계명이 밝히 공개되었습니다. 중세 암흑기간 동안 하나님의 계명을 그 중에서도 특히 제4계명의 안식일을 작은 뿔 적그리스도 세력이 짓밟고 변개하였고 덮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에 관하여 온전히 이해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무너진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회복하는 운동이 성도들 가운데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지성소의 문이 열려 그 언약궤와 그 안에 들어있는 두 돌비와 함께 그 위에 속죄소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에 비친 쉐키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수많은 기독교 신자들 중에 이 빛을 깨달은 분들이 남은 자손에 참여할 특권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날 세계적인 선교의 문이 열리고 성소 정결에 관한 계시가 선포된 특별한 시대에 사는 것은 우리에게 큰 특권입니다. 이 열린 문을 기회의 문으로 삼을 것인지 아니면 빛을 거절하여 닫힌 문이 될 것인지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지상 과제입니다.